정인이 사건은 입양으로 인해서 발생한 사건이 아니에요. 그 아동 학대로 인해서 발생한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엉뚱하게 입양으로 비화가 됐죠. 그러면서 이제 그 공분의 어떤 분노의 감정이 입양 쪽에서 다 그것을 받아줘야만 했죠. 그 입양 가족들에 대한 그 따가운 시선. 전체 통계 중에서 학대나 이런 그 불미스러운 일이 가장 많이 일어난 곳이 어디냐면 친부모 가정이에요. 정인이 사건 이후로 보건복지부에서 올해부터 이제 강화되는 게 뭐냐면 입양 후 1년 동안 이 가정을 4번 방문하게 돼 있어요. 근데 올해 이게 어떻게 됐냐면 6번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제3자가 볼 때는 아니 입양 부모 엄격하게 하는 게 그게 뭐가 잘못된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제도나 정책은 현실 사회를 반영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지금 한국 사회의 입양 문화는 굉장히 후진적입니다. 소위 그 식자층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오류를 범하냐면, 아, 외국의 입양제도는 이렇게 좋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 입양제도를 해야 돼. 근데 그 사람들은 선험적 경험이 전혀 없기 때문에 입양이 뭔지를 사실은 글자로는 알라도 몸으로 느끼는 거하고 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 입양 정책과 제도를 만들었던 사람들 중에 입양 당사자가 있었냐? 없었거든요. 입양 인식 개선을 할 수 있는, 이것을 구조적으로 할 수 있는 이 후세대들이라도 이런 그 입양에 대한 인식들이 개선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그 근본적인 이런 작업이 선행이 돼야 되고 같이 가야 되고, 입양 가족은 그 사유가 무엇이든 입양을 한 이유가 무엇이든 정말 그 이 아이를 위한 가장 훌륭한 선택을 하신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도 가정에서 자라야 하는데 가정에서 자라지 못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을 구해서 가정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